손흥민, 십 년간 백육십사 골 넣었는데 토트넘, 선과 일 년만 계약 연장. 영국 축구 매체 풋볼 트랜스퍼는 십일 일 이하 한국 시간 토트넘은 손흥민과 일 년 계약 연장 옵션을 발동하려 한다. 이번 시즌을 끝으로 손흥민과 기존 계약은 종료된다. 손흥민을 더 붙잡기 위해 팀 옵션을 쓸 예정이다. 그렇게 되면 이천이십육 년 여름까지 손흥민은 토트넘 선수가 된다 고 밝혔다. 최근 보도됐던 영국 매체들의 얘기와 다르지 않다. 지난 여름부터 토트넘이 손흥민과 일 년만 연장 계약을 할 것이란 소식이 나왔다. 영국 매체 풋볼 인사이더는 지난 칠월 일일 토트넘이 손흥민과 일 년 더 동행한다. 일 년 계약 연장팀 옵션을 발동할 것으로 보인다. 기존 계약대로면 내년 여름 끝나지만 이번 연장 계약으로 기간이 이 년으로 늘어났다. 토트넘은 내년 여름 손흥민과 장기 계약을 맺거나 해리 케인처럼 거액의 이적료를 받고 팔 수 있다 고 독점 보도했다. 팬들은 아쉬운 목소리를 낸다. 손흥민은 이천십오 년 토트넘에 입단한 이래 꾸준히 활약한 선수다. 토트넘에서만 사백십오 경기 뛰며 백육십사 골 팔십육 도움을 기록했다. 토트넘 구단 역사상 득점 오 위에 올라있다. 전설이라 불리기에 아쉽지 않은 기록이다. 해리 케인, 델레 알리, 크리스티안 에릭센과 데스크 조합으로 불리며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준우승을 거두는 등 토트넘의 황금기를 이끌었다. 당시 토트넘 황금 멤버들이 다 나간 상황에도 손흥민만은 지금까지 팀에 남았다. 토트넘에서 푸스카스상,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이달의 선수 등 수차례 업적을 쌓았다. 토트넘 구단 역대 득점 일 위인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하고 나선 존재감이 더 커졌다. 주장의 에이스 임무까지 도맡았다. 지난 시즌 자신의 주 포지션인 왼쪽 측면과 케인이 뛰던 최전방 공격수 자리까지 소화하며 프리미어리그에서만 열일곱 골 십 도움을 기록했다. 팀 내 득점, 도움 모두 일 위였다. 프리미어리그 공격 포인트에선 전체 오 위에 올랐다. 특히 개인 통산 프리미어리그 세 번째 십에서 십 달성이라는 금자탑도 세웠다. 현재까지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개인 통산 세 번째 십에서 십을 달성한 선수는 디디에 드로그바, 모하메드 살라와 손흥민뿐이다. 지난해 여름부터 주장 완장을 차며 영향력이 더 커졌다. 토트넘 백사십이 년 역사의 비유럽 국적 주장은 손흥민이 처음이었다. 주장을 맡은 뒤 젊어진 토트넘을 하나로 뭉치게 하고 있다. 지난 시즌 손흥민을 높이 평가하는 대목 중 하나가 바로 리더십이다. 지난해 영국 매체 풋볼 런던은 손흥민이 과도기를 겪는 상황에서 주장을 맡아 그라운드 안팎에서 진정한 리더의 모습을 선보였다 며.
최전방 공격수의 주장 완장을 차며 책임감까지 잘 보여줬다. 고 평가했다. 하지만 토트넘은 구단 전설이라 불리는 손흥민에게 장기 계약을 내밀지 않았다. 아무리 큰 업적을 쌓았어도 천구백구십이 년생으로 삼십 대 중반에 접어드는 손흥민의 나이를 고려해 일 년만 계약을 연장하는 안전한 길을 택했다. 이. 충격. 손흥민 부상 심각한가? 토트넘 팀 훈련서 실종 오른쪽 화살표. 손이 대체 어디 갔나? 팬들도 노심초사. 영국 풋볼런던은 십 일 한국 시간 토트넘 부상자들이 급증. 손흥민에 대한 힌트. 유소년 아카데미 스타 사 인이 안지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훈련을 진행했다. 토트넘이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와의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앞두고 공개한 최신 훈련 이미지에서 알 수 있는 것이라며 최근 토트넘 훈련에 손흥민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다고 전했다. 시월 A매치 기간에 돌입하면서 토트넘 현재 약 이 주간 휴식기에 들어갔다. 많은 선수들이 대표팀을 위해 떠났지만 팀에 남은 선수들도 많다. 이들은 다가올 웨스트햄과의 경기를 위해 훈련을 진행했다. 시즌 초반 부진한 성적을 거둔 토트넘은 웨스트햄전서 승점 삼 점을 가져오겠다는 각오다. 다만 좋은 소식과 좋지 않은 소식이 동시에 들려왔다. 풋볼런던에 따르면 브라질 공격수 히샬리송이 공을 가지고 하는 훈련을 소화할 정도로 상당히 많이 회복됐다. 매체는 히샬리송은 팔월 에버턴전 사에서 영 승 이후 출전하지 못했다. 이번 시즌 일 군에서 뛴 이 경기서 출전 시간은 총 이십오 분에 불과했다. 부상으로 인해 토트넘에서의 커리어가 멈췄다. 많은 경기를 앞둔 상황에서 도미닉 솔랑케를 대신할 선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꾸준한 경기력을 보여줘야 한다. 며 최근 훈련 사진을 보면 히샬리송은 체력을 키우고 있다. 일 군 선수들과는 떨어졌지만 달리기, 공을 다루는 훈련으로 긍정적인 신호를 보냈다. 고 전했다. 그러나 손흥민은 보이지 않았다는 좋지 않은 소식도 전해졌다. 매체는 토트넘이 공개한 훈련 사진에서 손흥민이 복귀하기 위해 야외 훈련을 하는 모습은 잡히지 않았다. A매치 휴식기 동안 세르히오 레길론, 제드 스펜스, 로드리고 벤탄쿠르, 티모 베르너 등 일 군 선수들이 훈련에 참가했다. 고 설명했다. 실제로 토트넘이 구단 공식 에스엔에스에 올린 훈련 사진에는 손흥민이 없는 걸 확인할 수 있다. 해당 게시글에도 손흥민을 찾는 팬들의 댓글이 달렸다. 팬들은 캡틴 어디 갔나? 이제 좀 보여달라. 소니 보고 싶다. 소니? 아직도 훈련 못하는 거야? 등 왜 손흥민이 보이지 않는지 궁금해했다. 손흥민은 최근 부상으로 삼 경기째 결장하고 있다. 카라바흐전 도중 허벅지를 붙잡고 쓰러진 손흥민은 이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페렌츠바로시, 브라이턴전에 출전하지 못했다. 손흥민은 A매치 휴식기 동안 회복에 전념하고 있다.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에 뽑혔으나 논의 끝에 제외됐다. 약 이 주 동안 재활을 진행한 후 십구 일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 맞춰 복귀할 것으로 보인다. 영국 이브닝 스탠더드는 토트넘은 브라이턴과의 경기에 출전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던 손흥민이 웨스트햄전에서 복귀하기를 바랄 것이라며 복귀 가능일을 웨스트햄전이 열리는 오는 십구 일로 예상했다. 그러나 손흥민은 아직까지 팀 훈련도 참가하지 않고 있다. 단순히 사진에만 찍히지 않은 것인지, 개인 일정 때문인지, 훈련을 소화할 수 없을 정도로 상태가 나쁜 것인지 알 수 없어 언제 복귀할 것인지도 예측 불가능한 상태다. 최악의 경우 웨스트햄전에서도 손흥민을 볼 수 없을지도 모른다. 삼. 선 오른팔. 토트넘 지옥 갇혔다. Here we go 기자, buyout 없어. 오른쪽 화살표 레알 마드리드 이적 현재 불가. 유럽 빅클럽이 토트넘 부주장 크리스티안 로메로를 영입하는 건 현재로서 불가능하다. 유럽 이적 시장 전문가인 파브리시오 로마노에 따르면 로메로의 바이아웃 조항은 존재하지 않는다. 유럽 이적 시장 전문가인 파브리시오 로마노 기자는 십 일 한국 시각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한 아르헨티나 매체의 보도에도 불구하고 토트넘과 로메로의 계약서에는 육천오백만 유로, 약 구백육십억 원, 위 바이아웃 조항이 없다고 전했다. 더불어 토트넘은 지난 여름에 빅클럽으로부터 강한 관심이 있었지만 로메로를 대체 불가능한 자원으로 고려하고 있다. 며 토트넘이 로메로를 절대로 매각하지 않을 계획이라고 밝혔다. 천구백구십팔 년생 로메로는 이천십칠 시즌 아르헨티나 씨에이 벨그라노에서 잠재력을 보여주면서 어린 나이에 유럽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 이탈리아 세리에 A 구단인 제노아가 로메로의 재능을 믿고 데려왔다. 유럽 빅클럽이 토트넘 부주장 크리스티안 로메로를 영입하는 건 현재로서 불가능하다. 유럽 이적 시장 전문가인 파브리시오 로마노에 따르면 로메로의 바이아웃 조항은 존재하지 않는다. 로메로는 이천십팔에서 이천십구 시즌 제노아에 데뷔하자마자 핵심 수비수로 떠올랐다. 유벤투스가 투지 넘치는 스타일과 현대적인 센터백인 로메로의 재능을 알아보고 일 년 만에 영입했지만 로메로의 성장을 위해 일 년 더 제노아에서 뛰도록 결정했다. 원래대로면 로메로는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일 시즌부터 유벤투스에서 활약해야 했지만 이미 유벤투스에는 걸쭉한 센터백이 많았다.
이에 유벤투스는 로메로를 아탈란타로 임대 보내기로 결정했다. 아탈란타로 이적해서도 로메로의 수비력은 빛났고 이탈리아 리그 올해의 선수에 뽑혔다. 유럽 빅클럽이 토트넘 부주장 크리스티안 로메로를 영입하는 건 현재로서 불가능하다. 유럽 이적 시장 전문가인 파브리시오 로마노에 따르면 로메로의 바이아웃 조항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에 토트넘이 로메로를 영입하려고 나섰다. 토트넘은 선임대 후 완전 영입 조건으로 로메로를 품었다. 로메로는 토트넘으로 이적해서도 적응이 오래 걸리지 않았다. 핵심 센터백으로 떠오르면서 토트넘은 로메로 완전 영입 조항을 발동했다. 토트넘에서 보여준 로메로의 단점은 지나치게 거친 수비 스타일밖에 없었다. 거칠게 상대 공격수를 수비하다 보니 카드도 많이 받았고 경기 중에 신경전에 휘말리는 경우가 종종 있었다. 유럽 빅클럽이 토트넘 부주장 크리스티안 로메로를 영입하는 건 현재로서 불가능하다. 유럽 이적 시장 전문가인 파브리시오 로마노에 따르면 로메로의 바이아웃 조항은 존재하지 않는다. 하지만 이러한 단점마저 로메로는 엔제 포스테코글루 토트넘 감독으로부터 부주장직을 받게 된 후로는 사라졌다. 후방에서 미키 판 더 펜과 함께 뛰어난 수비력으로 토트넘의 수비진을 이끌었다. 아르헨티나 국가대표팀에서도 로메로의 모습은 눈부셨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아르헨티나 주전 센터백이 된 로메로는 주전으로 도약하자마자 코파 아메리카 이천이십일에서 아르헨티나를 우승으로 이끌면서 핵심이 됐다. 유럽 빅클럽이 토트넘 부주장 크리스티안 로메로를 영입하는 건 현재로서 불가능하다. 유럽 이적 시장 전문가인 파브리시오 로마노에 따르면 로메로의 바이아웃 조항은 존재하지 않는다. 로메로의 활약은 이어졌다. 이천이십이 국제축구연맹 피파 카타르 월드컵에서 니콜라스 오타멘디와 주전으로 나서 아르헨티나의 월드컵 우승을 안겼다. 월드컵에서 우승하면서 로메로의 세계적인 평가는 더욱 올라갔다. 지난 코파 아메리카 이천이십사에서는 리산드로 마르티네즈와 철벽 듀오를 이뤄내면서 아르헨티나의 메이저 대회 삼 연패를 만들어냈다. 로메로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센터백이 되면서 이적설은 자연스럽게 많아졌다. 로메로가 연결된 팀은 무려 레알 마드리드였다. 지난 유월 영국 데일리 메일은 아르헨티나 이에스피엔의 보도를 인용해 레알은 로메로 영입 가능성에 대해 문의했다. 레알은 최소한 앞으로 몇 년 동안 지배할 수 있는 팀으로 보이는 전력으로 만들기 위해서 선수단을 새롭게 구성하려고 한다. 며 레알에서 로메로 영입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전했다.
유럽 빅클럽이 토트넘 부주장 크리스티안 로메로를 영입하는 건 현재로서 불가능하다. 유럽 이적 시장 전문가인 파브리시오 로마노에 따르면 로메로의 바이아웃 조항은 존재하지 않는다. 당시 레알은 에데르 밀리탕과 다비드 알라바가 십자인대 파열이라는 심각한 부상에서 회복 중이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센터백 영입이 필요했다. 레니 요로를 비롯해 여러 센터백이 레알과 연결됐는데 로메로도 영입 선상에 올랐다. 데일리 메일은 카를로 안첼로티 레알 감독은 이미 로메로를 영입하기 위해 움직이고 있다. 토트넘은 월드컵 우승자이자 핵심 선수인 로메로의 이적에 막대한 비용을 요구할 가능성이 높다. 로메로는 엔제 포스테코글루 체제의 토트넘에서 수비진의 리더로 간주되고 있다. 며 레알의 로메로 영입 의지를 전했다. 유럽 빅클럽이 토트넘 부주장 크리스티안 로메로를 영입하는 건 현재로서 불가능하다. 유럽 이적 시장 전문가인 파브리시오 로마노에 따르면 로메로의 바이아웃 조항은 존재하지 않는다. 최종적으로 로메로의 이적은 성사되지 않았다. 로메로도 당장 이적에 급한 모습이 아니었다. 로메로는 지난 팔월 항상 최선을 다해 토트넘에서 뛸 것이다. 토트넘이 매우 좋다. 항상 여기서 많은 응원을 받고 있어서 토트넘에서 뛰는 걸 좋아한다. 나는 다른 팀이나 이적 가능성을 생각하지 않고 있다. 며 토트넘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로메로는 이적 가능성에 대해 많은 이야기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침착합니다. 우리 클럽에서는 국가대표팀과는 다르게 좀 더 공격적으로 뛴다. 유럽에서 뛸 수 있는 시간이 몇 년 남았다. 우리가 어디로 가게 될지 알아보고 싶다. 올해는 토트넘에서 우승하길 바란다. 몇 팀의 우승을 위해 노력해보겠다며 잔류를 선언했다. 유럽 빅클럽이 토트넘 부주장 크리스티안 로메로를 영입하는 건 현재로서 불가능하다.